가치TV 대표 전문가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입니다. 예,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JRJ님께서 대표님 HDC 관련주, 그룹 관련주 저점 안 깨고 장기간 모으는 모습을 유심히 지켜봤는데 기절했다는 듯이 어제 문 대통령 설 연휴 전에 주택공급 확대 발언 언급하자마자 방향성이 나오는데, 예, 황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돈의 권력자들이 이미 차트에서 실전을 꾸준히 했다는 의미인가요? 개인들은 뒤늦게 떠들고 앉아있고 추격하고. 차트를 봐보세요. 차트를 봐보세요. 과연 이런 부분들이 우연이었겠냐는 거죠. 예. 이미 논의가 됐다는 거죠. 보세요. 작년부터 논의됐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건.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뭔가가 거래가 굉장히 많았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예. 이게 과연 우연이라고 말하기에는 여러분 생각해 볼 게 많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뭐 우연이라고 생각하면 뭐 그런 건데, 제가 괜히 30년을 장을 보아오고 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닐 거예요. 단순히 내가 뭐 며칠 보고 얘기했겠습니까? 황 대표는 내용적인 얘기 없고 차트만 갖고 얘기를 한다. 아니, 계속 얘기하잖아요. 차트에 녹아나 있는 게 무지하게 많다니까요. 이 HDC 현대산업개발은 저한테 정식으로 배우신 분들은 다 알아요. 이거. 네, 다 압니다. 어느 자리에서 어떻게 움직였다는 것을 여기서 다 안다는 게 뭐냐면 원칙적인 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거는 당연히 그렇게 갈 수밖에 없었구나라고 원칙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예, 어떤 원리에 의해서 제가 얘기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이제 저랑 같이 공부할 분들이 늘어나겠죠. 예, 같이 공부하실 분들이. 지금 한 분이 얘기하십니다. 대표님 이거 공개방송 맞아요 할 정도로다가 지금 굉장히 제가 많은 것을 얘기를 해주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이거 정방에서 하는 얘기 드리는데 어떻게 공방에서 이렇게 얘기합니까? 얘기하시는데 정연님들, 저랑 오래 하신 분들 걱정하지 마. 이거 몇 개 얘기한다고 사람들이 뭐 다 알고 우리는 뭐 너무 하신 거 아니에요? 정연들한테 얘기 좀 그건 어리석은 거지. <coughs> 꾸준함이 있어야 돼, 꾸준함이. 그리고 또 얘기할게. 지금 황 대표가 좀 이거 얘기한다고 발설되지도 않아. 왜냐? 사람들 그렇게 관심 없어. 왜? 지금 JRJ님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사람들은 문 대통령 얘기든 주택의 이야기를 하기를 바쁘지 이 차트 얘기 안 한다니까. 없다니까. 드물어요, 드물어. 왜냐?
차트 이야기를 하게 되면 많은 사람이 비난하거든. 이걸 가지고 어떤 사람은 그래요. 차트 공부가 아니라 그린다고 얘기하는데 차트 공부 제대로 하지 않고 그런 얘기 하지 말라니까. 네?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차트 공부 안 해놓고 그런 소리 하지 말라니까. 자기가 공부 안 해놓고 자기가 모르면 다르면 틀렸다고 자꾸 얘기하는데 아니 왜 그런 사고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그건 살아가면서 배움의 자세가 기본이 안 된 거 아니고요. 근데 좋은 질문 하신 거야 지금. 그래서 여기서 생각해 볼 점이 많다는 거죠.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점이 굉장히 많다는 거죠. 이거 하나만 보더라도. 그럼 HDC 현대산업개발 보시면 턴한 거 보이죠? 그렇다고 뭐 굉장히 지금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근데 머리를 드는 모습들이 어때요? 일관성이 있다라는 거죠. 일관성이 있다는 거죠. 여기만 봐도, 주봉만 봐도 얘는 이렇게 틀어나가는 모습이 이미 시그널 1, 시그널 2가 지금 발생하고 있었다는 거죠. 보시면. 그걸 자연스럽게 돌리면서 머리를 들기 시작한 지점은 이미 작년부터 시작된 거예요. 작년부터. 그러면 하루아침에 대통령님께서 연설하시고 이런 부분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건 아닐 거라는 거죠. 제 얘기는. 논의가 계속 됐겠죠. 그렇지 않나요? 그냥 하늘에 뚝 떨어져 갖고 이건 안 돼 이렇게 했겠습니까? 그렇게 되는 게 있나요? 즉흥적인 게? 북한에서 지난번에 윗동네 애들이 연락사무인 거 폭파한 거 기억하시죠? 근데 그런 게 하루아침에 그냥 꽝 폭파했을까요? 꽝 그냥 연락도 안 하고 그럼 전쟁 나요, 전쟁. 왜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예측하지 못한 행동을 가장 두려워하는 거죠, 인간들이. 그거는 이미 알려줬겠죠. 논의가 되고 있었다니까요. 그냥 하루아침에 꽝 터진 게 아니고요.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진짜 많이 하거든요, 여러분. 빅텍을 한번 볼게요. 이 당시 이게 그거잖아요. 이 당시 이게 윗꼬리 달고 이거 올라가고 다 이거잖아요. 그 당시 이게. 여러분 아시겠지만. 근데 이게요, 그냥 이날 김정은이가 얘기해서 그냥 꽝 이랬을 거냐는 거죠. 제 얘기는. 그러지 않을 거라는 얘기죠. 논의가 되고 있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보세요. 차트가 머리를 들 때는 여기서 보세요. 흔적이라는 게 생기잖아요. 그 다음부터 들어 올리겠지. 뭔가 있을 거라고, 분명히. 그 차트를 보잖아요. 그러면 논의되는 부분들이 추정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생겨요. 그 중에 하나가 저한테 그런 얘기를 해요. 많은 사람들이. 대표님 귀신 같아요 라고 하는데 귀신이 아니라 <laughs> 저는 몰라요. 그런데 이게 안철수 관련주라는 거 누구나 다 알죠, 여러분. 그렇죠? 근데 이날 제가 얘기했어요. 이렇게. 이게 넘어갔죠. 그 다음에 이렇게 모았죠. 이날 제가 얘기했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이게 다 모았죠. 기억나시죠? 우리 같이 공부하신 분들은. 안철수님의 행보가 나오지 않겠느냐 했단 말이에요. 그랬더니 서울시장 꽝이었죠. 여러분 맞죠? 서울시장 출마설 땅. 그죠? 그 다음부터 뿡. 그죠? 맞나요? 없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요, 제가. 이거를. 없는 얘기하는 게 아니라고, 지금 황 대표가. 근데 이런 부분들이 과연 우연이었겠냐는 거죠. 논의가 되고 있었다는 거죠, 이미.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 네? 차트를 그래서 맹신할 것도 아니지만 무시는 하지 말라는 거죠, 최소한 제 얘기는. 근데 차트쟁이 장기 투자를 해야 되라고 고정관념이 굉장히 강해요. 특히 이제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나와서 얘기하면 그건 더 강해지고요. 제가 옛날에 공개방송에서 내가 진짜 말 조심해야겠다는 생각이 하나 들은 게 하나 사건이 있는데 황 대표도 아주 뜨거운 맛을 봤어요. 워렌 버핏 아시죠? 워렌 버핏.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워렌 버핏에 대해서 잠깐 제가 언급을 했는데 그랬더니 글하고 댓글이 오고 뭐 비난의 글이 올라오는데 이렇게 올라와요. 네가 워렌 버핏보다 돈 많아? 돈도 없는 게 떠든다고. 이렇게. 제가 참 이걸 얘기를, 이걸 하면 이런 식으로 받아들이는구나. 물론 이런 사람도 있고 저런 사람도 있고 좋게 받는 사람하고 나쁜 사람이 있는데 참 신기하게 받아들이더라고요. 그걸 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워렌 버핏보다 돈이 없기 때문에 할 말이 없는 건데, 네? 근데요, 돈을 버는 과정을 가만히 보시면 과연 그가 번 돈을 벌었던 방법을 해서 우리가 벌 수 있는 확률이 있겠느냐고 되물어보자는 거죠. 세상엔 그리고 워렌 버핏이 부자인 건 맞지만 워렌 버핏보다 돈이 많진 않지만 나름대로 자기 분야에서 열심히 돈을 벌어가는 사람들 많습니다. 네, 많습니다. 워렌 버핏이 차고 넘칠 만큼 어마어마하게 돈을 버는 사람이지만 예, 살아가면서 돈에 관한 한 지장이 없을 만큼 돈 버는 사람 많아요. 거기에다 포커스를 더 둬야 맞지 않겠나는 게죠, 제 얘기는. 그게 이런 얘기를 했더니 이런 얘기를 했더니 재밌는 게 돌아오는 대답은 그런 거예요. 황 대표 네가 워렌 버핏 돈이 많아? 막 무시하지 마. 막 이러. 아니 무시한 얘기가 아니고요. 왜 무시를 합니까? 그 사람들 이야기를. 자, 그러니까 지금 좋은 질문을 하신 것 같아요. 얘기하신 것 같아요. 우리가 시장을 바라보는 태도는 어떤 종목에 대한 이야기도 중요하고 이슈도 중요하지만 차트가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 자체를 그게 차트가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내재적 가치를 이미 흡수하고 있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차트는 무시하지 마라. 차트는 무시하지 마라. 그래서 꾸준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정문일침 황철중 대표였습니다. 가치투자 대표 전문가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